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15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나는 하늘에서 크고도 놀라운 또 다른 표징을 하나 보았습니다. 일곱 천사가 일곱 재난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마지막 재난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그것으로 끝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또 불이 섞인 유리바다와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 유리바다 위에는 짐승과 그 짐승 우상과 그 이름을 상징하는 숫자를 이긴 사람이 하나님의 거문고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주 하나님, 전능하신 분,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크고도 놀랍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주님, 주님의 길은 의롭고도 참되십니다. 주님, 누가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지 않겠습니까? 주님만이 홀로 거룩하십니다. 모든 민족이 주님 앞으로 와서 경배할 것입니다. 주님의 정의로운 행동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 뒤에 또 내가 보니 하늘에 있는 증거의 장소인 장막 성전이 열리고 그 성전으로부터 일곱 천사가 일곱 재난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들은 깨끗하고 빛나는 모시 옷을 입고 가슴에는 금띠를 띠고 있었습니다. 또 네 생물 가운데 하나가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 채운 금 대접 7개를 그 일곱 천사에게 주었습니다. 성전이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에서 나오는 연기로 가득 차게 되니 그 일곱 천사의 일곱 재난이 끝나기까지는 아무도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아멘. 요한은 이제 마지막 일곱 재앙, 대접 재앙에 대해서 표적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1절 말씀인데요. 그리고 나는 하늘에서 크고도 놀라운 또 다른 표징을 하나 보았습니다. 일곱 천사가 일곱 재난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마지막 재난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그것으로 끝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이제 마지막 놀라운 또 다른 표징, 다른 말로 표적 또는 영어로는 사인이라고 그러지요. 하나님의 그 표시가, 표징이 나타났는데 보니까 마지막 재난을 일곱 천사가 가지고 있었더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가 곧 끝날 것이다. 즉 완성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2절 말씀에 보면 나는 또 불이 섞인 유리바다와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 유리바다 위에는 짐승과 그 짐승 우상과 그 짐승을 상징하는 숫자를 이긴 사람이 하나님의 거문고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요한이 보니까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곳에 그 우상과 로마 황제의 박해를 이긴 사람들, 여기 보면 그 이름을 상징하는 숫자란 말씀이 있잖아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로마 황제를 가르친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니까 우상 숭배, 로마 황제 숭배에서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 거문고를 들고 나왔다, 즉 찬양하러 나온 거예요. 3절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박해와 환난과 핍박을 이긴 사람들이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불렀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우리가 생각되는 사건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노예 생활을 하다가 출애굽한 사건이 생각나지요. 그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을 때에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고, 그래서 우리가 유월절을 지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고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를 건너서 그들이 이집트를 탈출하게 됐으니 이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라는 것은 바로 그때 생각이 나게 하는, 다시 말하면 구원의 노래를 부르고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현실에서 당시 초대교회 교인들이 이제 로마로부터 갖은 박해와 고난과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믿음을 지키고 이긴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집트를 탈출하고 구원의 노래를 부르듯이 그런 사람들도 구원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이다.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으로 그들을 격려하고 용기를 주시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어떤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이 있습니까?
흔들리지 마시고 믿음을 지키면 어린 양의 보혈과 하나님의 역사로 이 모든 환난과 역경을 반드시 잘 극복하게 될 것이며 여러분도 구원의 노래, 승리의 함성을 부르게 될 것입니다. 3절 중반 보면 주 하나님 전능하신 분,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크고도 놀랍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주님, 주님의 길은 의롭고도 참되십니다. 주님, 누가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지 않겠습니까? 주님만이 홀로 거룩하십니다. 모든 민족이 주님 앞으로 와서 경배할 것입니다. 주님의 정의로운 행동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환상 속에 이들이 부르는 노래를 보니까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의 내용이 뭡니까? 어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전능하신 분, 그리고 또 만왕의 왕이시고 의롭고 참되신 하나님을 그들이 찬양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당시에 교인들은 로마의 핍박으로부터 온갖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또 이 로마의 힘 앞에 어떻게 저항할 수 없고 황제 앞에 어떻게 저항할 수 없는 두려움 속에 있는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고, 오늘 우리도 이 부조리한 세상에서 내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세상에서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또 두렵기도 하고 염려스럽기도 하고 고통받는 우리에게 이들의 구원의 노래, 바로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시고 전지전능하시며 의롭고 참되고 거룩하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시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이 이런 세상 속에서, 그런 핍박 속에서 반드시 승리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도 그들도 구원의 노래, 승리의 함성을 지르게 될 것입니다. 이럴 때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경배하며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당시의 초대교인들도 그렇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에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인내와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 13장 10절을 볼 때 그런 말씀이 있었잖아요. 사로잡혀 가기로 되어 있는 사람이면 사로잡혀 갈 것이고, 칼에 맞아서 죽임을 당하기로 되어 있는 사람은 칼에 맞아서 죽임을 당할 것이다. 여기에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필요합니다. 살펴보았었고요. 또 다음 장 요한계시록 14장 12절 말씀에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를 믿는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에게는 인내가 필요하다. 그러므로 당시의 초대교회 교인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인내하는 믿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보니까 또 성전이 열리는 걸 보았어요. 5절 말씀입니다. 그 뒤에 내가 또 보니 하늘에 있는 증거의 장소인 장막 성전이 열리고 성전으로부터 일곱 천사가 일곱 재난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들은 깨끗하고 빛나는 모시 옷을 입고 가슴에는 금띠를 띠고 있었습니다. 또 네 생물 가운데 하나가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 채운 금 대접 7개를 그 일곱 천사에게 주었습니다. 성전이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에서 나오는 연기로 가득 차게 되니 그 일곱 천사의 일곱 재난이 끝나기까지는 아무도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진노의 이제 재앙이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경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반드시 임하게 될 것이고 재앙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단 믿는 우리들에게 해당되는 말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반드시 이런 재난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임하지 않겠지만 우리가 여기 생각할 것은 구원의 노래를 부르는 우리들에게 오늘 그러기에 필요한 것은 인내하는 믿음이 필요하고 나아가서 믿지 않는 이들에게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합니다. 경고의 음성을 전해 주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우리가 험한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 인내하는 믿음을 가지고 결국 우리 모두는 주님 오실 때 승리의 함성을 지르고 구원의 노래를 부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초대교회 교인들은 목숨을 건 박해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구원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에 살면서 어려운 일도 당하고 핍박을 당하기도 하고 또 상처를 입기도 합니다. 오늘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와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으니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인내하는 믿음을 갖게 하시고 심판은 반드시 임할 것이기에 우리는 우리 자신은 구원의 노래를 부르지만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의 경고의 나팔을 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참 우리가 요즘 나라도 어수선하고 힘든 일 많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와 믿음입니다. 나아가서 세상을 향해 주님의 메시지, 경고의 나팔, 마지막 소리를 지르는 경고의 음성을 들려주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